2022년 6월 18일 오후 3시 호흡을 잡고 덤벨을 억지로 한 개만 더 들어 올리고 나서 뭔가 왼쪽 목 옆에서부터 어깨 뒤쪽까지 뻐근하고 묵직한 눌린 느낌이 발생했습니다. 바디 프로필이 두 달밖에 안 남은 상황이라서 너무 무리를 한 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려고 하면 왼쪽에서 땡기는 느낌이 심했죠. 근데 문제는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똑같이 자고 일어난 다음 날 아침 누워있는 자리에서 눈은 떴는데 목을 전혀 들어 올리거나 움직이지 못했어요. 6년간 5천 건이 넘는 도수치료를 하고 300명이 넘는 환자와 회원님들을 치료하였지만 막상 내 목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이런 느낌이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울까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저는 제 몸이 어디가 문제인지 평소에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목이 아닌 팔다리만을 이용해서 엎드린 자세로 바꾸고 가벼운 광배근 스트레칭과 등뼈 오른쪽 회전 교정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날 잡힌 도수치료는 끝까지 잘했지만 10 정도의 통증이 2에서 3 정도로 계속 남아서 2주간 저를 괴롭혔습니다. 완전히 좋아지는데 15일이라는 시간이 걸렸네요. 2주간 운동을 못한 만큼 남은 한 달간 더 열심히 해서 결국 목표하는 체지방률을 달성해서 바디 프로필을 찍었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근육 관절 건강에 대한 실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중에는 구독자분들의 건강까지 제가 맡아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물리치료사 출신 재활운동센터 대표의 건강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워낙 작은 채널이라 구독을 누르지 않으시면 다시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꼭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 진솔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에게 궁금한 점이 있거나 연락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